까. 왜 틀릴까? 왜 틀렸을까? 파더 파더스 브롤레 파더스 브롤에 이제 섞여. 얘다 섞여. 섞여서 브롤레 섞여서 브롤에. 섞여서 브롤레왜스좀 왜스 뭐, 뭐, 땡겨서 브롤에. 뭐, 왜스 뭐. 어, 당겨. 로스도 왜스 땡겨서 브롤에. 로스도 왜스 땡겨서 브 카운터레디. 포션은 카운터레디. 높이야 높이 어스페덴루 홀드. 홀드 이거 좀만 좀만 더 열어. 유지 유지 유지. 이거 1대1이다 지금. 1대1이야. 1대1이야. 집중해. 킥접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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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t 쳐큐 t 쳐큐 k 쳐큐 o 쳐 얘들 그만 빼, 왜또 그만 빼? 여기서 유지. p t 쳐 l k 쳐 t o 쳐 큐젠 l k y e 큐젠 come up way to c 나 m e u 디 way 나 i t h you see stop t a 스 k s 스 o p t a 스 야야야 노 k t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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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a l 이 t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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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a l 미 t a l t t 로켓이, 로켓이. 자, 이감았다 야. 놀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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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스 수, 뱀. 엔터블러 야. 웨스트 내려와, 웨스트 내려와. 아, 왜 이렇게 뒤, 뒤, 얘들아, 뒤 박히지 마. 뒤 박히지 마. 인사이드 큐탑처이 그 새끼. 인사이드 해먼 들어왔다, 큐탑처얘 땡겨, 땡겨, 땡겨. 쏘쏘쏘. CC, CC. 해먼, 이거 챙캐겠지 인사이드 레디. 5, 4, 3, 2, 1. 야, 뒤좀각두지 마라. 하트 지금 니네 다 찍혀 있는 거 아니? 스선 17레벨. 사우스로 가마. 사우스로 가마. 사우스로 가마. east 조심하고 사우스로 가마. s o u t 스로 가마. s o 사우로 가마. south로 가마. south로 가로 가마. 로 가마. 가마. 크게 가마. 크게 가마. 중에 노 o r 스에서 바뀔 수 있어. 니네 저그 존나 느려. 빨리 와. 앞에 탱커 땡겨. 앞에 디펜 레디 해. 탱커 다 땡겨. 사우 u 로 가마. s o 로쭉 가. 사우 u 로쭉 가마. 계속 가마. 계속 가마. south로 쭉 가마. 여기서 유지. 여기서 유지. 사우 u 로 퍼져서 유지. 사우 u 로 퍼져서 유지. 노스 r t 사이 n s i d e b 원, n e more, one more, inside the pipe. Two, three, two, 레벨 e 랑둘다 레벨 체크해줘 e 0초 r e One more, one more. 지야 웨파 우리 e one more. One more, one more. 어 n 어 more, one m o 롤스 저거 딜레이 해줘 롤스로 와봐 스로 와봐 스회사 가봐 올인 다시 올라온다 히트 와봐 이스트 팀 레디 이스트 팀 파이브 포 쓰리 투우미노 컴백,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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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롤스 방향으로 인게이지 쐈어 지금 컴백했어 컴백어 오케이 컴백해 자 다시 나 찾아 쏴서 가마 또 가마 또 가마 존나 가마 후유 계속 마대 10초 유지에코로초 에반 더블워시 웨파우 리본다, 노스 컴백 웨스트 컴백 웨스트 컴백 웨스트 컴백 웨스트 백 웨스트 t 백 West, 리백 West, 컴백 West, t 컴백 e e t 백 w 백 e s t 컴백 백 w 스백 w e s 백 웨스트 백 w 풀백 웨스 백 웨스 백백 레파 쿨러 딜레이하고, 웨스트빨리 열어, 웨스트 팬레이디, 퍼져, 퍼져, 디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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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13번 더 바뀐다, 13번 더 바뀐다, 23번 더 바뀐다, 24번 더박힌다2 4이더 바뀐다, 이4번이바이다2이번더 바뀐다, 2 4이더 바뀐다, 24번 더 바뀐다, 2 4이더 바뀐다, 24번 더 바뀐다, 24번 더 바뀐다, 이4이더바번4 2디 고 들어가야 돼. 스야스 야. 스웨스 베스. 둘셋 와둘 와. 온다? 미들 포션 미들 포션 미들 포션 로 내려가. 싸 내려. 나나으로 내려가. 싸로 내려와. 와가서 서로 내려. 이스트 조심해. 이스트 조심하고 싸로 내려가서 유지. 앞에 딜레이. 앞에 풀 딜레이. 이스트 내려가서 유지. 싸로 내려가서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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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오픈다. 날 업. 큰말해 줘. 큰말 해. 줘돼

런 o 오버 o l 이 n 런데 l o 이 d 런 s a s 스 y Sassy, Siro, S. Down there, S. Down there, S. Down there, S. Down t 해 e r e S. Down t 해 e r e S. Down there, S. Down t h e r S. Down there, S. Down t h S. 로 o w n there, S. Down t h e r 다운 Down

루카는 거스트면 안 되지. 루스트와 룰스 트루스에서풀루해캐스로가룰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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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치지 마 앞에 가도면 계속 가도 안 끌려가게. 해. 우리 패트팅 플레... 빠진다. 빠진다. 싼싼싼싼싼. 애니로 와 우리 가면께. 이스로 와. 이스로. 사우스가왜 파? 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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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싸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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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가 마. 컴싸우스. 컴싸우스. 탱커 먼저 가서 c 탱커 먼저 가. 탱커 머리 봐 봐. 우스 와. 우스 계속 빠지고 있어. 우스 와. 이 맞대고 있는 거야. 우스에 와. 로 우리 돌리 려 줄게. 로 와. 빨리 아, 와 계속 와 계속 와 우린 파이팅 와. 턴 한번 썼다 아, 계속 와 에브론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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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웍크 싸웨 워크 싸웨 에브론 사우스 웨스트 레디 레디 파이프 포 1. 리 폴드 이스 노이스 노이스 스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로치로치로 컴백 로우캐 컴백 우린 파이팅 턴 5초 남았어 로켓 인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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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스 쳐 놓을래? 로다 싸서 빼서 싸서 이다 싸서 빼. 순간 너무 뭉쳐서 포션 마셔. 포션 마셔. 손다 줘다 펜펜 펜. 싸서 빼 싸서 빼. 이 세상 도울 수 있어. 싸서 빼. 빨리 싸서 빨리 싸서 빨리 싸서 빼. 패닉 좀 심하면 예. 싸서 빼 주시. 싸 빨리 빼. 유지 유지. 유지 바뀌인다. 유지 유지. 유지 에런 노스 살로 레디. 5 4 3 2 1. 노스에 신살 좀. 노스 살로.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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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풀 이제 인사이드 힐드업. 100, 100, <목소리> 이거 0 1 0 미친 새끼 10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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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탄탄탄0 0 100, 100, 100, 1 아야 계속 가봐. 이0 1 0와봐0 0 100, 100, 100, 100, 100, 1 0이스0봐이스 와봐. 0스 와봐 0스 <목소리> 와봐. 100, 1온다 100, 100, 1스0 1 0스 100, 100, 1스0 100, 1 0이 100, 100, 100, 100, 100, 100, 100, 100, 1 나이스. o u r e g o i 팅 g to pass it. So, you're going to 스 온다. s it. So, there w 여기 안에 a s s There was a lot of people. It's e a s 이스 이 오케이. 한번 풀풀시 사우스. 워킹, 워킹. 야 조르지마 일대리야 풀풀시 사우스. 미들 디펜스에든 풀풀시. 미들 준비해 내. 미들 디펜스에든 풀풀시. 나 이거 보고 있을게. 미들 디펜스에든 풀풀시 사우스 있어. 사우스 있어. 미들 퍼더 퍼지고 사우스. 퍼던다 퍼던다. 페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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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크. 계속 와 퍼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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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던 퍼던 스페드몰 스페드몰. 스페드 몬다. 애인 초크 주지네 애인 초크 주지네. 놀수 있어. 놀수 있는데. 에버 놀수 있어. 가만 더 봐. Four, three, two, one. 인터트 로켓이 풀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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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터트 가나 인터트 풀브루 인터트 풀브루엔 워킹 인터트 풀브루엔 워킹 얘네 안정맞지 이번 워킹 워킹 조이지마 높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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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푸시 댐 풀푸시 댐 로켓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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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푸시 댐 디펜스 레디 이리 이리 톤 베이, 이제 턴 돌았다 이제 턴 돌았다 베이 페이 베이, 삼투디 베이, 베이, 온다 내말 줄게 내말 줄게 온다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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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퍼져 퍼져 포션 레디 포션 레디 포션 레디, 포션 레디. 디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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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디. 컨디펜딩 컨서 레디. 디펜딩 컨서 레디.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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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유지 유지 아, 유지. 베이커야. 인간폼이다. 인간폼. 온다. 디펜스. 디펜스. 지금 지금. 커져 커져 커져. 온다. 디펜서. 디펜서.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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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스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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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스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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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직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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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풀푸시 댐, 풀푸시 사우스, 풀푸시 사우스, 상대 쿨러 이스트 에 있어? 풀푸시 사우스, 풀푸시 사우스, 상대 쿨러 사우스에스트 있어. 뭔제 뭐 소리야 사우스로, 사우스로, 이스트, 사우스로, 사우스로, 사우스로. 페레던블 <프레전 볼>. 로우캐치 레디. 에이 뭐 디펜스, 야 라스트 디펜스 Wait, 레디. 레디. 좀만 더 버져, 좀만 더 버져. 상대 쿨러 W야 중심 처려 좀만 더, 좀만 더버줘 디펜센트 컨터 레디, 디펜센트 컨터 레디, 디펜센트 컨터 레디, 디펜 n o 디펜 n o 디펜 n o 디펜 now 컨터 바이트. Three, two, one. 미미미 이때 컨터, 이때 � 나이트 풀 빛, 로켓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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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켓치. 뭐 어디, 뭐 어디, 뭐 어디. 힐러 다이브, 힐러 다이브. 스패드 웨스트, 스패드 웨스트. 워킹 웨스트, 워킹 웨스트. 워킹 웨스트, 워스트 상대 콜라 더블 정신 차려. 스패든볼, 스패든볼. 힐러 캐치, 힐러 캐치, 힐러 캐치. 나이 좋아, 좋아. 다가, 이 나가나? 상대가 나. l a 라스지 스패든볼, 스패든볼. 에스인 레디. 스빅스스 디펜스. 레디. 온다 온다! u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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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di, Adi, Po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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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di, Anos, Adi, Anos, Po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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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o 런 o Poto, p o t 런! 아 o t o p 놀 l o Poto, Polo, Poto, p 야 런한다 런한다! 캐치 l 캐치 o 캐치 캐치 l o 캐치 데 o 캐치 데 o Polo, 이다 캐치 데 o 캐치 데 o t o Poto, o t t o o 아서 안 도망가 안 돼? 한볼수 있다. 이스트이스 계속 와봐. 디펜 준비해야 돼. 계봐 어, 디펜 준비해, 디펜 준비해. 로켓체, 로켓 로켓체, 로켓한볼 수도 있어, 한볼수 있어, 한볼수 있어. 로켓체, 큐큐탑쳐 큐텁 캐스큐리로가다 이거. 큐큐야 토크 볼이스 토크 볼 준비해봐. 이스 토크 스스스스 오더 디 i v e f o 야, 시바. 아 씨발 나주다 아마 이게 쫄붙이에뒤질 뒤로 빠로 빠진다 레로 아, 빠진다 레로 빠지고 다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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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수야 누수크 온다 토크 디펜 토크 디펜 토크 디펜 토크 디펜 워킹 워킹 안 좋았지 힐업로펜 히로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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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았어 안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누수야 누수야 누야라스트 게지 지 다봐 다봐 캐치해, 캐치해, 캐치 얘네 허리 미친다, 미친 새끼들. 웨스트로 와, 웨스트로 와. 상대 콜라 따야 되거든, 이거? 상대 콜라 포션 없는 거야. 웨스트로 와봐. 캐슬 간다. 간다. 이네 12레벨, 웨이 아직 많아. 웨스트로 와봐, 웨스트로 와봐. 이거 캐슬 풀딜레이 줘. 앞에, 앞에 풀딜레이 봐 앞에 풀딜레이 봐 앞에 풀딜레이 해봐. 왼 풀딜레이. 게이트 아, 앞에 조심. 게이트 앞에 스패네디. 앞에, 앞에 퍼져, 게이트 퍼져, 게이트 퍼져. 게이트 퍼져. 풀메쳐, 풀면 쳐. 풀면 쳐, 풀면 쳐. 원! 룰스 t 스 o 보 o u say to o r d e 풀백, k a 풀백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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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백했지. r e p a r e prepare, prepare, 스 r e p 스 r 풀백 r e 스 a r e prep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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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r e p a r e p 로 e p a r e prepare, prepare, p r e p a r 빠, 포, 스프레드, 스프레드, 포 스프레드. 로파이 미, 웨스트아봐 노스 샬로바이 4, 3, 2, 1 three, t 미미 오케이, 컴백 웨스트, 컴백 웨스트. 찰로 캐어 레디. 컴백 웨스트, 컴백 웨스트. 자, 다시 이면서 탱커 자르다가 다시 충실할 거야. 얘네 인게이지 병신이야. 쫄지마. 인터넷. 대물거, 데물거데물거 좀비 살려, 좀비 살려, 좀비 살려. 오케이, okay, okay, okay. 오케이. 천천히 와봐. <목소리> 아, 우스 당기게. 싸우로 당기게. 싸우로 당겨봐. 싸우로 당겨봐. 우러 당겨. 우리 인터넷 힐러 따 거야. 자, 망가쳐다. 자, four. 하트 3 2 1놀수 있다 놀수 있다 온도 더 온도 더 나이스 로켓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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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노서 보는 중 괜찮아 스찮아 근데 더 탐철아 메트5 0턴5 0 오케이 슬놀이 왁 슬놀이 왁웨이렇 너무 무았다웨스트캐 이제 들어갈 러 온다 다시 참 다시 빼빼빼빼 폴링 고조시 빼빼 동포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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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나웃나웃 컴싸야 컴싸야 컴온다온다온다온 다운 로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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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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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레 싸어 우리 없어 시간 없거든 우리 뺄 생각 해야 돼 1번 풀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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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레 엠마운 레벨? 103 레벨? 103 레벨 103 레벨 1아3다벨103 나가 1 나가 레벨 1아3다 나가. 앞에 탱커 쌍사 던져 아무도 안물렸어네드시 나오고 있어 뺴뺴뺴 야블랙콩너몸 던져 이 새끼야 그냥 아탱커인야 블랙홍 물렸어 물렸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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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빼빼, 빼빼, 빼빼. 던져 스모걸로스모글 들어가 들어가 스모글로 들어가 스로 들어가 아이 이파아 있어서 들가아 뒤져 나 아니 우리 안돼더 싸움 얘네 리0점거든에 아웃 아 아쉽네 레벨이 계속 늘어 아 얘네 뭐, 리허 0점프라 뭐, 그래 에이 하이템아 ㅅ 테리 옆에 있는데? 아. 커피야. 에이 눈팅을 많이 못했어 얘 길었어 어일로일로 일로와 미친놈아 따라와 여기서 계속 아, 나와 어미친 새끼들 리허 영점프라저 죽여도 죽여도 끝이 없어 우리 옵타 터지면 다 뒤져서 안돼 많이 먹었어 우리 바실 먹었어 힛도 나이스 나이스 야 다사 한손배세까지 먹었다 야 내가 바실 타는거 바로 그냥 평타 쳐버렸다 그냥 야어디까